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꼬마손 피아니스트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오른손, 왼손이 멜로디를 치는 그런 곡입니다. 한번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많이 들어본 곡입니다. 오른손, 왼손이 멜로디만 치기 때문에 수준은 바이엘 2권 수준이 되겠습니다. 바이엘 2권 치시는 분들 같이 병행해서 치시면 되겠고요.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주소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고요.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도 강의하고 있습니다. 아래 카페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어떻게 치는지 같이 공부합니다. 먼저 오른손, 왼손 위치를 알려드립니다. 왼손 위치는요, 피아노 가운데 도를 찾으시고요. 도에다가 1번 손가락을 올려놓습니다. 오른손은요, 왼손 엄지손가락 옆에 레에다가 오른손 1번 손가락을 이렇게 올려놓고요. 악보에서 낮은 음자리표에 음표가 있으면 왼손이 치고요. 높은 음자리표에 음표가 있으면 오른손이 친다고 생각하시고 악보를 봅니다. 첫 번째 마디는 낮은 음자리표에 음표가 그려져 있죠. 자, 3번 손가락으로 왼손이 라를 칩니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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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두 번째 마디는 높은 음자리표에 음표가 그려져 있죠. 오른손이 2번으로 미를 칩니다. 미, 미, 미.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두 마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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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미, 미, 미. 자, 여기까지 잘 되시면요. 세 번째 마디. 역시 오른손이 치죠. 2번으로 미, 라, 솔, 파, 미. 자, 네 번째 마디 미는 온음표입니다. 네 박자 동안 누르고 있습니다. 미, 라, 솔, 파, 미, 둘, 셋, 넷 하고 누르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잘 되도록 해보세요. 하나, 셋, 넷. 자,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잘 되시면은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합니다. 여러분도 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잘 되시면은 다섯 번째 마디 역시 오른손이 칩니다. 레를 1번으로 칩니다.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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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여섯 번째 마디 파, 파, 파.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단군 할아버지가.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디 2번으로 미 칩니다. 미, 미, 레 치고, 그 다음에 낮은 음자리표 음표가 있죠? 왼손이 도, 시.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 오른손이 미, 미, 레, 왼손이 도, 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 잘 되시는 분들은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네 마디를 연결합니다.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단군 할아버지가 터 잡으시고. 자, 여기까지 잘 되시면요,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합니다. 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잘 되시는 분들은 그 다음부터는 쉽습니다. 한 번 더 반복이 되는 겁니다. 아홉 번째 마디 역시 왼손이 칩니다. 낮은 음자리표에 있기 때문에 랄랄라 도 미 미 미. 자, 첫 번째, 두 번째 마디하고 똑같죠? 가사만 틀립니다. 홍익인간 뜻으로. 11번째 마디 오른손이 미라 솔 파 미 둘 셋 넷. 나라 세우니 둘 셋 넷. 자, 여기까지요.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여기를 연결해 보세요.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13번째 마디 오른손이 렐렐레 파 미. 그 다음에 왼손이 도라 시시 도시라. 자, 13, 14번째 마디 해보세요. 렐렐레 파 미 치고 왼손이 도라.
자, 마지막 두 마디는 왼손만 칩니다. 레, 레, 도, 시, 라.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여기 연결해 봅니다. 자, 끝까지 악보를 봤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처음엔 좀 천천히 하시다가 잘 되면은 좀 빨리 노래도 불러가면서 해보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공부를 마쳤는데요. 가사도 좋고 멜로디도 좋기 때문에 이제 곡을 선정했습니다. 자신 있게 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연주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